당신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인간, 이 특징이 보이면 당장 거리 두세요. 혹시 이런 사람 곁에 있나요? 겉으론 매력적이고 말은 유머러스한데 이상하게 대화가 끝나면 내가 작아진 기분, 기운이 쭉 빠지는 기분이 드는 사람. 그 사람, 자기애성 인격장애일 수 있습니다. 첫째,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은 자기 자신입니다. 당신 얘기를 들어주는 척하지만 결국 대화는 자기 자랑으로 끝납니다. 둘째, 당신의 감정을 무시합니다. 나 힘들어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더 힘들었어. 당신 이야기를 빼앗고 중심에 서려 합니다. 셋째, 칭찬에는 목숨을 걸고 비판에는 폭발합니다. 조언 한마디에 상처받은 척하며 바로 방어적으로 변합니다. 넷째, 필요할 때만 다정합니다. 당신이 쓸모 있을 땐 웃고 필요가 없으면 연락조차 없습니다. 이건 친구가 아니라 이용자입니다. 다섯째, 절대 사과하지 않습니다. 잘못이 드러나면 내가 그렇게 만든 거잖아. 책임을 전부 떠넘깁니다. 자기애성 인격장애의 무서운 점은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지만 속은 불안과 공허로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과 오래 함께하면 당신의 자존감은 서서히 무너집니다. 방법은 단 하나. 경계를 분명히 하고 필요하면 거리를 두는 겁니다. 그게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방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